저희 글로벌 항공서비스학과는 2021년 신설된 신생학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를 바쳐 남을 섬기자라는 그리스도 정신을 바탕으로 한 건학 이념 아래 품성, 품격, 품질의 글로벌 삼품 교육을 교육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유연한 사고, 단아한 모습, 아름다운 마음의 유아미의 학과 인재상을 목표로 글로벌 인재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에 가장 특화되어 있는 프로그램은 AU 플러스 미네르바입니다. 동아시아의 6개 국가 항공서비스과 학교들과 연합하여 매 학기마다 학생들이 외국으로 나가서 수업을 듣고 외국 학생들은 저희 학과 학생들과 함께 한반에서 수업을 들음으로써 전공 역량 강화뿐만 아니라 글로벌 마인드, 어학 실력까지 겸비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학과 면접은 2분 30초의 자기소개 한국어 말하기로 진행됩니다. 타 학교의 면접에서는 준비한 답변으로 자기 표현을 다 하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저희 학과는 본인의 역량대로 긴장하지 않고 편안한 분위기로 발표하시면 됩니다.
저희 학과의 졸업 후 전망은 항공객실 승무원, 지상직뿐만 아니라 호텔, 면세점, 비서, 1인 방송 전문가 등 다양한 서비스 분야로도 취업이 가능합니다.